예, 재무부동산학의이해 14주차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서 이제 부동산의 수요에 대해서 잠깐 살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부동산의 수요 나머지 부분 살펴보고요. 그리고 부동산의 공급까지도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화면을 공유하고 강의안을 띄워놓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강의안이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77쪽입니다. 자, 부동산 수요의 결정 요인 해가지고 이제 먼저 나오는데요. 아까 좀 전에 이제 첫 번째 시간에 수요를 갖다 설명드리면서 수요는 소비자 또는 이용자가 재화 서비스를 구입하고자 하는 의도를 말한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정의를 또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수요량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들과 수요량 간의 관계를 또 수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부동산 수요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어떤 재화 서비스의 수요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뭐 엄밀하게 수요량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입니다. 그래서 가격, 소득, 다른 재화의 가격, 기후, 미래에 대한 예상, 소비자의 수, 즉 인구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떤 재화의 수요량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부동산의 수요량에, 부동산 시장의 수요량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은 마찬가지로 이제 부동산의 가격 또는 임대료, 그리고 관련된 재화 또는 서비스의 가격, 선호도, 그리고 미래에 대한 예상, 그리고 인구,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이자율이라든지 신용의 정도, 그리고 인구 분포, 인구 구조, 뭐 가구 구성, 뭐 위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부동산 수요에 <clears throat> 영향을 미칩니다. 자, 부동산 수요 곡선의 형태는 어떨까요? 뭐 이것도 그냥 일반적인 재화 서비스 시장의 수요 곡선하고 뭐 비슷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다른 조건이 일정한 경우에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면 부동산의 수요량은 감소한다. 그리고 거꾸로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면 부동산 수요량은 증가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과 수요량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현상을 보여주는데요. 정말 이런 그 가격과 수요량 사이의 마이너스의 관계 또는 뭐 음의 관계 또는 부의 관계를 수요의 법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수요의 법칙이라고 했으니까 사실 뭐 법칙이라고 하면 예외적인 상황도 당연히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렇다. 그래서 가격과 부동산 시장에서도 가격과 수요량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럼 이런 부동산의 가격과 수요량 간의 관계를 평면에 나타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놈을 갖다가 이제 부동산 수요 곡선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부동산 수요 곡선은 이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수요의 법칙을 반영해서 우하향하는 형태의 우하향하는 곡선의 형태로, 물론 강의안 78쪽에는 직선으로 이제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곡선의 형태를 취하고요. 사실은 뭐 직선도 곡선의 형태 중에 이제 하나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이 수요 곡선을 갖다 해석하는 방법, 첫 번째 방법인데요.
가격이 P0이면 수요량이 Q0이다. 그래서 가격이 여기 P0로 주어지면은 그때 부동산 시장에서 수요량은 Q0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가격이 P1으로 주어지면 그때 수요량은 Q1이다. 그래서 쭉 따라가서 가격이 P0로 주어지면 쭉 따라가서 수요 곡선의 요점에 대응하는 수요량 Q0이고요. 가격이 P1일 때는 또 쭉 따라가가지고 수요 곡선상의 요점이 이제 대응하죠. 그리고 그 점에 대응하는 수요량은 Q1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요 곡선을 읽는, 해석하는 첫 번째 방식이고, 그리고 첫 번째 방식의 첫 번째 의미입니다. 근데 두 번째 의미는 여기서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가격이 P0에서 P1으로 하락하면 수요량은 Q0에서 Q1으로 증가하죠. 그래서 가격이 하락하면 수요량이 증가한다. 뭐 가격이 거꾸로 P1에서 P0로 상승하면 그때 수요량은 Q0에서 Q1에서 Q0로 감소한다. 그래서 가격과 수요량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구나. 그걸 나타내주는 게 이 우하향하는 수요 곡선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근데 좀 전에 제가 살펴본 거는 다른 변수들이 변화하지 않고 오로지 부동산의 가격만 변화하는 경우를 가지고 살펴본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주어진 수요 곡선상의 한 점에서 다른 점으로 옮겨갑니다. 그러니까 여기 점을 표시하진 않았지만 이 점에서 이 점으로다가 이제 변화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수요 곡선상의 한 점에서 다른 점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수요 곡선상의 움직임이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부동산 수요 곡선이 우하향하는 이유는 이제 기회비용의 개념으로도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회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느 한 재화를 소비함으로써 희생시켜야 하는 다른 재화의 효용, 이걸 갖다 이제 기회비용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래서 예산이 한정되어 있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소비자의 어떤 예산, 부동산도 정말 구입해야 되고, 뭐 다른 재화도 구입해야 되고, 뭐 그렇죠. 그래서 그럴 때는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면 동일한 공간을 사용하기 위해서 다른 재화의 사용을 희생시켜야 합니다. 만약에 다른 재화의 사용을 희생시키지 않으려고 한다라고 하면, 그러면 이제 부동산 공간의 사용량을 줄여야 하겠죠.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면 공간의 사용량, 즉 공간에 대한 수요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정말 부동산의 가격과 부동산의 수요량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부동산 수요 곡선이 우하향한 이유 또 다른 걸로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대체 효과와 소득 효과라고 하는 이 두 가지 개념 가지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대체 효과는 말 그대로 이거 대신에 다른 걸 구입해야지, 이런 거, 이거 대신에 다른 걸 이용해야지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면 다른 재화의 가격이 상대적으로 낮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 정말 다른 재화의 가격은 그대로 있는데 부동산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하면 다른 재화의 가격은 그대로 있긴 하지만 상대적으로는 하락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정말 상대적으로 가격이 비싸진 부동산 공간의 사용량은 줄이고요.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가격이 하락한 다른 재화의 사용량은 증가시키게 되는데, 이러한 효과를 대체 효과라고 보통 불러줍니다. 자, 두 번째 이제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소득 효과인데요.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면 그때는 소비자의 소득이 상대적으로 감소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임대료가 뭐 한 달에 뭐 한 100만 원이라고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이 소비자의 소득은 한 달에 500만 원이라고 해보자고요. 그러면은 그런데 근데 부동산의 가격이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상승했다라고 하면 그 소리는 예전에는 정말 부동산 가격이 100만 원일 때는 500만 원의 소득 가지고 뭐 5단위를 정말 이용할 수 있었는데요. 매입 정말 뭐 구입해서 이용하든지 아니면 임대해 가지고 이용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200만 원 올랐으니까 그러면은 부동산 공간만 임대를 한다라고 하면 이제는 2.5단위만 임대를 할 수 있습니다. 500만 원의 소득 가지고 200만 원의 가격을 가진 임대료를 가진 부동산을 2.5단위만 빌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상대적으로 소득이 감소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소득이 상대적으로 감소했기 때문에 이전보다 부동산의 사용량을 줄이려고 하지요. 그래서 이런 효과를 갖다가 소득 효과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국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면 대체 효과 때문에 부동산의 사용량, 수요량이 감소되고요. 또 소득 효과 때문에 또 부동산의 수요량이 감소됩니다. 결국은 부동산 이 두 가지 효과 모두 다 부동산의 수요량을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른 조건이 동일하다라고 하면 그때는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면 부동산 수요량은 증가하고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면 부동산 수요량은 감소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부동산의 가격과 수요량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 수요 곡선은 우하향하는 형태로 나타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또 생각해 봐야 될 건 부동산 수요 곡선의 이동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수요 곡선의 이동은 자, 아까 부동산 수요량에 영향을 미치는 게 가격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다라고 했는데요. 그 가격 이외에 부동산 수요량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에 하나 또는 뭐 여럿이 변화한다라고 하면 그때는 수요 곡선 자체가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원래 가격이 P0일 때 부동산 수요량은 Q0였는데요. 자, 가격은 그대로 있습니다. 가격은 그대로 P0로 있는데 뭐 예를 들어 소득이 증가를 한다든지 뭐 아니면 이자율이 하락을 한다든지 뭐 이렇다라고 하면 그때는 수요량이 P0 가격에서 수요량이 Q0가 아니라 이제 Q1으로 증가를 하게 되거든요. 이 소리는 뭔 소리가 되냐면은 수요 곡선 자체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한다라고 하는 소리입니다. 즉 여기서 D0라고 하는 수요 곡선에서 D1이라고 하는 수요 곡선으로 이동을 한다라는 거죠. 가격이 P0가 아니라 그보다 낮은 가격 수준 P1일 때, 자, P1일 때 수요량이 애초에는 Q1이었어요. 근데 소득이 증가한다든지 하여튼 부동산 가격 이외의 것들이 변화해가지고 수요량이 증가하면 그때는 이렇게 또 수요량이 Q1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큰 수요량을 갖게 되죠. 마찬가지로 부동산 수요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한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가격 이외에 부동산 수요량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변화하면 그때는 수요 곡선 자체가 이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수요 곡선상의 한 점에서 다른 점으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요. 수요 곡선 자체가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전에 예를 들 때 뭐 소비자 또는 이용자의 소득이 증가한다라고 하면 각각의 가격 수준에서 부동산의 사용량, 수요량이 종전보다 더 많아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수요 곡선이 여기서처럼 D0에서 D1으로 오른쪽, 우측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를 갖다가 이제 수요가 증가했다, 수요의 증가이다, 이렇게 이제 불러줍니다. 근데 거꾸로 이제 수요가 감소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주택시장에서 뭐 예를 들어서 가구 수가 감소했다라고 하면, 그럼 아무래도 가구 수가 적어졌으니까 그만큼 주택을 갖다 필요로 하는 정말 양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택에 대한 수요 곡선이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좌측으로 이동합니다. 이럴 때는 이제 수요의 감소이다. 즉 여기서 이 그림에서 D1이라는 수요 곡선에서 D0라는 수요 곡선으로 좌측으로 이동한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수요가 감소했다, 수요의 감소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 관련된 다른 재화의 가격이 변화하는 경우에도 부동산 수요 곡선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의 주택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하면 어떤 지역에 비슷한 주택의 수요가 증가해가지고 수요 곡선이 우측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은 전에 말씀드렸듯이 부동산 시장의 특성 중에 시장의 분화라고 하는 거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예를 들어 주택시장 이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뭐 전역적인 우리나라 전체의 주택시장 이렇게만 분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부산의 아파트 시장 또는 뭐 부산 진구의 아파트 시장 뭐 이렇게 이제 지역을 한정을 해야 되는데요. 그럴 때 부산 진구가 아니라 예를 들어 저쪽에 뭐 강서구의 아파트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하면 부산 진구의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증가해서 부산 진구 아파트 시장의 수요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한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즉 관련된 재화의 가격이 상승하면 어떤 재화의 수요가 증가하는 경우 그때를 갖다가 두 재화가 대체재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강서구의 아파트나 부산 진구의 아파트나 뭐 비슷한 평형이고 비슷한 질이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제 두 재화는 대체재이다. 그러니까 강서구의 아파트와 그리고 부산 진구의 아파트는 대체재이다. 대체재의 관계에 있다. 대체 관계에 있다. 뭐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관련된 재화의 가격이 상승할 때 한 재화의 수요가 감소하면 그럴 때는 이제 두 재화가 보완재이다. 뭐 이렇게 이제 또 얘기를 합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수요의 탄력성, 공급의 탄력성, 이 탄력성 부분은 그냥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수요의 탄력성, 공급의 탄력성 뭐 지나가고요. 나중에 다시 시간이 되면 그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넘어가서 볼게요. 부동산의 공급입니다. 그래서 부동산의 공급, 좀 전에 이제 수요했었죠. 그래서 부동산의 공급, 부동산의 수요와 공급은 좀 대칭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어요. 자, 제일 먼저 나오는 건 그러니까 부동산 공급이 무엇인지를 갖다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공급이라고 하는 것은 생산자 또는 공급자가 재화 서비스를 판매하고자 하는 의도, 의지, 의사를 갖다가 말합니다. 그러니까 좀 주관적인 거고요. 이것도 이제 저희가 측정을 하기 위해서는 그럴 때 이제 이 공급을 갖다 대신할 수 있는 지표를 갖다가 변수를 갖다 써야 됩니다. 그래서 그놈을 공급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수요, 수요량의 뜻이 공급도 공급량이라고 하는 지표를 가지고 합니다. 그래서 공급량은 일정 기간 동안에, 이게 첫 번째 들어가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 생산자 또는 공급자가 생산 능력을 가지고, 세 번째, 판매하고자 하는 재화 서비스의 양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싶어요. 자, 수요량은 일정 기간 동안에 똑같이 들어갔죠. 그리고 소비자 또는 이용자가 구매력을 갖고, 두 번째였죠. 그리고 세 번째는 구입하고자 하는 재화 서비스의 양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공급량 뭐 비슷한 그런 구조죠. 그래서 일정 기간 동안에 생산자 또는 공급자가 생산 능력을 갖고 그리고 판매하고자 하는 양을 의미한다. 이렇게 이제 대칭적으로 대응해가지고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은 좋을 듯 싶습니다. 자, 뭐 공급은 좀 전에 정의를 내리길 생산자 또는 공급자가 재화 서비스를 판매하고자 하는 의도이다라고 정의를 내렸는데요. 수요의 정의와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제 두 번째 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화 서비스의 공급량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들과 공급량 간의 관계를 또 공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급 그러면은 첫 번째, 생산자 또는 공급자가 재화 서비스를 판매하고자 하는 의도, 두 번째 공급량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들과 공급량 간의 관계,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부동산의 경우에는 각 가격 수준에서 공급자가 기꺼이 공급할 의사 그리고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어야지 유효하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의 생산자는 건설업자, 개발업자가 생산을 직접 담당을 하긴 하지요. 근데 그 건설업자, 개발업자뿐만이 아니라 부동산의 건축이나 생산에 관계되는 사람 모두 다 이제 생산자에 해당이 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시장의 공급 측면에 나오는 것은 신축한 부동산, 신규 부동산뿐만이 아니라 기존 부동산도 이제 포함을 시켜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의 공급자에는 생산자뿐만이 아니라 기존의 주택 또는 기존의 건물을 소유하고 있는 자도 요 공급에 참여한다, 공급 측면에 참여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부동산 수요를 갖다가 크게 네 가지로 네 가지 기준에 따라 가지고 분류를 했는데요. 공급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기준에 따라 가지고 분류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의 공급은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이제 분류를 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느 측면에서 바라보는지에 따라 가지고 물리적 공급 그리고 경제적 공급 둘로 다 이제 구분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리적 공급은 자연적이고 물리적인 측면에서 바라본 공급을 갖다 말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생산비를 추가적으로 투입하더라도 절대량을 증가시킬 수 없는 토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맞아 떨어지죠. 그래서 이런 그 공급을 물리적 공급, 물적 공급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근데 경제적 공급은 이제 좀 다릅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용도의 측면에서 바라본 공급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좀 전에 토지 같은 경우에는 물리적으로 생산비를 추가한다라고 하더라도 뭐 물리적으로 절대량을 증가시킬 수 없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용도별로 다 보면은 용도 전환이라든지 또는 뭐 토지 이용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한다든지 해가지고 용도별 공급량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주거용 부동산의 공급량이다라고 하면 좀 주거용 부동산의 공급을 갖다 생각해 보면요. 예전에 상업용으로 쓰고 있었는데 갑자기 뭐 주거용 부동산의 가격이 올랐어요. 뭐 또는 임대료가 올랐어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상업용으로 쓰던 거 좀 개조해가지고 주거용으로 활용을 한다든지 할 수 있겠죠. 그럼 주거용 부동산 시장의 공급량이 증가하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다음에 두 번째 이제 기간의 장단에 따라 가지고 단기 공급, 장기 공급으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공급은 기존의 생산시설을 변화시키지 못할 정도의 짧은 기간에 대응하는 공급을 단기 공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그 경제학에서 분류할 때 정말 생산 요소의 투입량을 변화시킬 수 없는 기간, 그러니까 뭐 생산 요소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 어떤 하나의 생산 요소라도 생산 요소의 투입량을 변화시킬 수 없는 기간을 갖다가 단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생각해 보면은 단기에는 생산 요소의 투입량이 고정되어 있는 그런 생산 요소가 존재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단기에는 신규 공급이 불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용도 전환을 통해서 공급량의 변화가 가능한 그런 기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싶고요. 장기는 어떤 기간이냐면은 생산 요소의 투입량을, 그러니까 모든 생산 요소의 투입량을 전부 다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기간을 갖다가 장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좀 전에 단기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생산 시설, 설비, 자본 뭐 이렇게 이제 표현하는 생산 요소 투입량을 변화시킬 수 없는 데 비해서요, 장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생산시설에 새로운 생산시설을 추가하거나 또는 새로운 기업이 시장에 진입할 그런 정도의 긴 기간을 갖다가 이제 장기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런 기간에 장기에 대응하는 공급을 장기 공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장기에는 신규로 공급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용도 전환을 통해서 공급량을 변화시키는 것도 모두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어요. 그래서 이 기간의 장단에 따라 단기, 장기 나누는 거, 이거 부동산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부동산 공급의 분류, 기간의 장단에 따라 가지고 단기 공급과 장기 공급으로 구분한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을 하시면 좋을 듯 싶고요. 첫 번째, 그 어느 측면에서 바라보느냐, 물리적인 측면에서 바라보느냐, 경제적인 용도 측면에서 바라보느냐에 따라 가지고 구분하는 것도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마지막에 이제 개별 공급과 시장 공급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수요도 이렇게 구분을 했었죠. 그래서 개별 수요, 그리고 시장 수요, 뭐 이렇게 구분을 했었죠. 마찬가지로 공급도 개별 공급과 그리고 시장 공급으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 공급은 각각의 생산자 또는 각각의 공급자, 개별 생산자, 개별 공급자의 공급을 개별 공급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주어졌을 때, 그러니까 가격이 변화함에 따라서 개별 공급자의 공급량도 변화를 하겠죠. 그래서 그 둘 간의 관계를 나타내 주는 걸 개별 공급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어요. 이에 비해서 시장 공급은 시장에 참여하는 모든 생산자, 그 시장에 참여하는 모든 공급자의 공급을 합쳐놓은 걸 시장 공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시장 공급 곡선을 어떻게 도출하느냐라고 했을 때 마찬가지로 개별 공급 곡선을 수평으로 합쳐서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장 공급은 개별 공급의 수평합이다라고 하는 거 또 마찬가지로 생각해 보시면 돼요. 많이 들어보셨죠? 어디서 들어보셨어요? 시장 수요는 개별 수요의 수평합이다 라고 하는 것하고 대응되는 건 대칭입니다. 그래서 시장 공급은 개별 공급의 수평합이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완전 경쟁 시장의 첫 번째 조건, 가격 순응자 또는 가격 수용자, price taker 라고 하는 이 그 조건 전제에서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가격이 형성, 그 시장에서, 부동산 시장에서 가격이, 부동산의 가격 또는 부동산 임대료가 형성돼 가지고 좀 주어진다라고 하면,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개별 공급자, 개별 생산자는 주어진 가격을 그냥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격 수용자, 가격 순응자, 그리고 price taker 라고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개별 생산자 또는 개별 공급자의 공급량을 모두 합쳐서 시장 전체 공급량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가격은 시장에서 주어진 가격이죠. 그래서 만약에 시장에서 형성된 가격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질 수 있죠. 그렇다라고 하면 개별 생산자 또는 개별 공급자의 공급량을 모두 합쳐놓은 시장 공급량이 조금씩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둘은 당연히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겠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부동산 공급의 분류까지도 이제 생각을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나가면 될까요? 부동산 공급 곡선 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 공급 곡선도 이제 마찬가지로 뭐 부동산 공급의 결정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 그다음에 부동산 공급 곡선의 형태는 어떻게 생겼을까? 뭐 요거 이제 나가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균형으로 균형을 생각해 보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요. 그리고 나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